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오늘은 트렁크 매트를 하나 소개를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렁크 매트는 메이튼에서 제조한 건데 트렁크의 스크래치 보호 기능, 그리고 방수, 그리고 흡음 기능, 잡소리까지 없애주고 두께감이 있어서 매트 기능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 트렁크를 이렇게 열었는데 너무 더럽지 않나요? 짐을 싹 뺐는데도 아주 아름답지 않고 너무 더럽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벽면에도 상처가 많이 있죠. 제가 캠핑용품을 많이 싣고 다니다 보니까 의자가 부딪힌다든지 이런 거 저런 것들이 부딪히면서 이렇게 외벽에 상처도 많이 나 있고 바닥은 부직포 같은 그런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이물이나 먼지가 끼어가지고 바닥에서 잘 빠지지도 않아요. 청소하려고 해도 잘 안 나와요, 저 이물들이. 그리고 이게 한번 붙으면은 잘 안 나오기도 하지만 붙기도 엄청 잘 붙어. 어쨌든 이 바닥 그리고 트렁크에 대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해줘야지 제가 차박을 할 때 좀 더 아름다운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트렁크에 대해서 좀 더 깔끔하게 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어떻게 깔끔하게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의자를 눕히고 트렁크 매트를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매트가 저렇게 제가 5인승인데 이렇게 시트가 앞으로 누울 수 있도록 따로따로 조각조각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도 트렁크 밑바닥에 뚜껑을 열 수가 있는데 그 뚜껑에 손잡이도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바닥은 벨크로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뗐다가 붙였다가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은 벨크로로 되어 있고 그 차량에 있는 그쪽 부분에 그냥 갖다가 붙이시면 돼요. 저기 보시면 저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고 저 군형이랑 차량 모양이랑 맞춰서 딱 붙이시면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손으로 떼지 않는 이상은 떨어지지 않으니까는 걱정 마시고, 그리고 잘못 붙이시면 그냥 손으로 떼가지고 다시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 같은 경우는 바닥을 열 수 있게끔 저렇게 선 꼬다리가 나와 있는데 저 꼬다리를 뺄 수 있는 군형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차량 매트가 자동차 모델별로 다 맞춤 제작이 되는 거라서 모든 차량에 딱 맞습니다. 메이튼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해당 차량에 맞춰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까지 저렇게 깔아 놓으니까는 상당히 깨끗해졌습니다. 벌써. 저 뒤에도 뚜껑을 열 수 있게끔 저렇게 꼬다리를 저 군형으로 쏙쏙 빼주시면은 저 꼬다리 잡고 뚜껑을 열 수 있죠.
네, 앞에 뒤에 전부 다 똑같이 뭐 저거 깐다고 뚜껑을 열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대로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다 깔았고, 바닥을 깔았는데 옆에가 또 아직 많이 상처가 나 있지 않습니까? 바닥은 이물질들이 잘 제거가 되지 않지만 옆에는 닦아도 이미 상처 난 게 있어요. 그래서 메이튼 거는 이 바닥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옆에까지 다 커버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옆에를 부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벨크로로 그냥 부착을 하는 형태고, 옆면은 벨크로 앞놈 순놈이 있고, 그리고 그 양면 테이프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부착이 된 위치에서 양면 테이프 반대쪽 그 끈끈이 제거하는 부분을 떼고 나서 위치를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양면 테이프를 다 떼시면은 다 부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벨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도 어느 정도 떼가지고 약간의 이동도 가능합니다. 약간의 이동도 가능하니까 침착하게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부분, 저 뒤에 나오는 저 부분까지 저렇게 커버를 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아주 꼼꼼하게 딱 맞는 사이즈로 그냥 아름답게 부착을 했습니다. 이쪽 부착을 했으니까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반대쪽은 저기 보시면은 구멍이 하나 크게 뚫려 있는데 보관함처럼 저기까지 저 매트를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은 일단 바닥이랑 옆에를 다 깔은 상태입니다. 바닥이랑 옆에를 깔았고, 그런데 아직 남아있는 데가 있죠. 네, 남아있는 데가 어디냐면은 트렁크 쪽, 트렁크도 상처가 이렇게 좀 심하거든요. 메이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트렁크까지 다 커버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저렇게 모양에 맞춰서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트렁크까지 다 하시면은 진짜 트렁크 공간이, 저 트렁크 문자까지 다 하시면은 트렁크 공간이 완전 깔끔하게 됩니다. 이렇게 완전 처음에 보신 제 차랑 완전 틀리지 않나요? 완전 차를 새로 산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트렁크 매트입니다. 아, 이걸 진작에 깔았어야 될 것 같았는데 너무 늦게 깔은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메이튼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깔끔하게 깔았고, 요 구멍까지 이렇게 매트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가 상당합니다. 두께가 상당하기 때문에 바닥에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감지할 수 있고, 보시죠. 핸드폰 두께랑 거의 비슷합니다. 노면 소음도 방지하고, 그리고 잠잘 때, 차박할 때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대로 그냥 자도, 그냥 침낭 하나만 놓고 깔고 자도 괜찮을 정도입니다. 이대로 해서 제가 차박을 해봤는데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즐겁게 차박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더 깨끗했고요. 네, 오늘 이렇게 저 트렁크 매트를 다 설치를 하고 나서 퇴근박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트렁크 매트는 그 전주에 진행을 했고, 이렇게 퇴근박으로 와가지고 이곳에서 1박을 하고 트렁크 매트 위에서 잠을 자면서 한번 1박을 보내볼 예정입니다. 설치를 다 하고 바닥에 한번 누워봤습니다. 누워봤는데 두께감이 있으니까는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차박할 때 보통 저기다가 그냥 돗자리 매트 좀 두꺼운 거 그거 하나 까는데 저거만 있으면 그냥 침낭 하나에 깔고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상태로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저 상태로 즐거운 차박 여행을 아마 많이 다닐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렇게 누워 있는데도 크게 등이 벤다든지 그런 불편함은 없었고요. 밤에 한번 자봤는데도 제가 그냥 매트 하나만 깔고 자거든요. 그 돗자리 깔고. 근데 돗자리 없이 저것만 놔두고 잠을 잤어요. 근데도 크게 어려움 없이 저는 1박을 했습니다. 아마 최고의 아이템이 되지 않나. 차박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필요한 아이템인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의 장소는 요 주소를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북면에 있는 곳이고요. 내비게이션에 북면 운용리 117번지를 검색하시면 요 땅땡이까지 내비게이션이 아름답게 안내를 해줄 것입니다. 네, 다음에도 좋은 장소, 아름다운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